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
베이비베이가 끊기긴 했지만 안으로 밀고 들어가서 이득 많이 보고 있는 애틀란타 레인.
그렇죠. 이번 두 번째 라운드는 애틀랜타 레인이 먼저 선거점 가져갔고 한타 싸움도 잘 가져가는 모습입니다.
자, 지금부터 선수끼리 화끈하게 놀아봅시다.
자폭 떴습니다.
네, 자폭 들어가지 않았어요.
위에 터지진 않았고요. 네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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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궁작자 궁작자.
사쿠라네? 사쿠라야?
서울이 그 자탄 실수가 한번 나왔잖아요.
그쵸?
근데 결과는 승리를 따냈습니다.
네.
여기서 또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런 효과가 나올 수도 있다.
그러니까 이걸 또 봐야 돼요. 만약에 이 실수가 나왔는데 애틀랜타가 못 잡는다. 그러면 완전 치명적인 실수가 되는 거고요.
아, 그럼 서울이 2세트를 진다?
뭔 소리야? <laughs> 사람을 이게 보내려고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게 진짜. 아, 무서워요.
아, 최근에 맨날 하도 당하다 보니까 저도 한번 먹이고 싶었어요.
소나무야 소나무야 변함이 없는 그 빛.
오히려 서울이 더 넓은 쪽을 못 잡거든요. 근데 메코 아예 메카 터뜨렸어요?
네.
네.
메코 아니고 메카. 예.
네, 메코 아니고 메카.
예. 힐 밴 일단 들어가지 않았는데 토비가 들어가면서 잘렸죠.
네, 뒤에서 잘 잘랐어요. 그러니까 실벤에 최대한 막겠다고 모든 것들을 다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 뒤에서 꼬리가 달렸고
위에곳이 heal pack방 흡수로 들어갔고요. 토비.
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?
토비 어휴.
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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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비. 잘 들어왔어요.
안녕하세요. 실례합니다.
토비가 일단 지나갔고.
되게 잘 합류했는데요.
그렇죠.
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아!
대지분쇄가 들어가긴 했지만 이미 어스터 잃어버리고 자탄도 먹혔고 도구도 끊겼기 때문에 의미가 크게 없고요.
넌 못 지나간다.
어우.
만나면 좋은 친구.
쏴! 이 개새끼야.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.
10억을 받았습니다.
난 있잖아 달릴 거야 두 손 꼭 쥐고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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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아니 이 세상 끝까지.